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자, 오늘 1월 16일이죠. 드디어 제가 캄보디아에 돌아와서 이제 세종시에서 녹음하던 거 끝났고 1월 16일 날 왔습니다. 어저께 아마 제가 다 마무리했을 거고요. 신학교, 우리 캄보디아 장로 신학교. 또 사실은 이번 주말에는 우리가 결혼 기념이 41주년이라 베트남을 가, 캄보디아에 있는데 어디를 가 여행을 계획하고 있는데 제니가 아직도 다리 금간 것 때문에 기부스를 끼고 있잖아요. 내가 기부스가 뭔지 찾아봤거든요. 이게 독일 말이에요. 독일 클레이란 소리예요. 그 석고, 클레이. 그게 이제 기부스. 그래서 독일 말이 일본에 넘어와서 기부스가 되고 그 다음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냥 기부스, 기부스. 영어가 아니에요. 독일 말의 기부스. 기부스를 끼고 있었어요. 캐스트를 끼고 있어서 아마 17일, 18일 날 이게 뜰 수 있거든요. 6주니까. 그래서 성령 하나님, 오늘 이 말씀 붙잡고 1월 16일 2025년 매일복음 1577번짜리 시편 45편 1절부터 6절 말씀 가지고 묵상합니다. 도와주세요. 정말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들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제가 어저께 간증으로 다 했을 걸 알고 일단 16일 말씀 1절부터 6절까지 두 번 읽습니다. 렉시오 디비나 듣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생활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내 마음에서 좋은 말이 넘쳐 왕에 대하여 지은 것을 말하니 내 혀는 필객의 붓과 같도다. 왕은 인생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영이 복을 주시리로다. 능한 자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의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위엄 있게 하고 승전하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두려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살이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가 영영하여 주의 나라 홀은 공평한 홀이니이다. 아멘. 두 번째 읽습니다. 내 마음에서 좋은 말이 넘쳐 왕에게 대하여 지은 것을 말하니니 내 혀는 필객의 붓과 같도다. 왕은 인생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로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영이 복을 주시로다. 능한 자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위엄 있게 타고 승전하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두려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살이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가 영영하여 주의 나라 홀은 공평한 홀이니이다. 아멘.
자, 이 말씀은 옛날의 왕이 어떻게 살았는가를 조금 이해하면 이해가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기 보니까 왕에 대하여 지은 것을 말해 내 혀는 필객의 붓과 같도다. 필객이 누구죠? Scribe. 필객이 누구냐? 요즘도 그렇죠. 대통령을 쫓아다니면서 그 상황을 보고 기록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진도 찍고 비디오도 찍고 무슨 설교를 했고 무슨 폴리시를 했고. 그때 당시 왕은 이런 그 scribe를 데리고 다녔어요. 그래서 거의 자기네들을 완전히 뭐 히어로로 만들죠. 엄청난 일을 했다 그러고 전쟁에 나가서 뭐 그냥 뒤에서 이렇게 좀 지휘한 걸 가지고 왕이 전쟁 앞에 서서 뭐 적을 무찌르고 막 이제 막 가짜로도 쓰고 막 그래가지고 그런 건데, 여기선 지금 결혼식을 얘기합니다. 왕의 결혼식. 여기서 너무 재미난 게 우리 하용조 목사님은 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의 신부라는 콰이어트 타임 이거를 했어요. 재밌어요. 사실 여기 나오는 이는 지으신 내 남편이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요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 거룩한 자시라 온 세상에 하나님이라 칭함을 받을 것이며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그렇다면 어린 양의 혼이란 무엇을 의미하는가? 사실 이 편찬, 그래서 하용조 목사님이 여기다 이제 주석을 달았다고 할 수는 없죠. 주석을 안 달았으니까 그냥 그렇게 간단하게 콰이어트 타임을 한 거를 그냥 했는데 뭐 그것도 좋죠. 근데 뭐 주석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서 우리가 그냥 평신도들에게 이렇게 삶 속에 있는 일들을, 그 성경에 나온 일을, 말씀을 이렇게 아 맞아, 여기 나온 왕이 예수님이야 라고 이제 했으니까 은혜가 되죠. 근데 이거를 저는 어떻게 보냐면 우리의 삶, 왕의 삶도 이렇게 매일매일 기록이 되잖아요. 근데 우리의 삶이 여러분의 작년에 365일이 매일매일 매일 기록이 된다고 생각해요. 천국에. 천사가 여러분의 일을 오늘 뭐 열심히 하루 종일 일하고 와서 아이고 피곤하다고 TV 디너 먹으면서 아 테레비를 6시간을 봤네. 아이고 K-드라마를 또 밤 11시까지 보고 아이고 그 다음에 피곤하다고 예, 비어 한 잔 마시고 자서 새벽 일어나서 또 일 갔다 그러고 일 갔다 와서 또 피곤하다고 K-드라마 보고 또 피곤하다고 자고 도대체 이 친구는 성경을 언제 읽고 기도는 언제 하는가. 주일은 또 뭐 교회는 가야 된다 그러고.
우리 삶 속에 일희일비하다 그러죠. 일희일비. 한편으로는 기뻐하고 한편으로는 슬퍼하다. 일희일비적인 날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매일매일 우리의 간증이 되는가? Testimony. 여러분, 간증이라는 말이 영어로 testimony잖아요. 그 히브리 말로 무슨 얘기냐면 do it again. 또 한 번 이루소서, 또 한 번 하소서 이런 얘기예요. 그렇게 보면 야, 정말 이렇게 왕을 타면서 필객이 붓과 같이 그냥 왕이 하는 얘기를 다 적고 하는 행동을 다 적어서 한다면 과연 우리는 와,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설 수 있을까? 그죠? 저는 정말 작년에 매달 한 달에 한 권씩 간증집을 냈고 1년에 하나에서 뭐 여러분 지금 제가 보내드린 사람들 꽤 있을 거예요. 일단 저희 선교를 후원하시는 분, 예, 뭐 정말 1년에 막 10,000불씩 하는 분도 있고 한 달에 20불씩 하는 분도 있고 근데 똑같이 제가 간증집을 보내드립니다. 1년에 한 번, 뭐 한 달에 한 번씩 보내줘서 한 달에 한 번 출판하는 게 한 200장이 넘으니까 여러분 그 12권 보내면 2,400장이니까 여러분 책방에 가득 차잖아요. 그러니까 안 돼서 그걸 150장으로 줄여서 이제 여러분 원하시면은 킨들에서 살 수도 있고 아마존에서 살 수도 있는데 영어로죠. 뭐 공짜로도 다운받을 수 있고 academia.edu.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저는 매일 십자가를 지고 사는 그 매일매일의 간증이 과연 남는가. 이게 도전이죠. 여러분 매일매일 일기장 하나에 한 장씩 쓰고 그걸 나중에 정리해서 1년에 한 150장 정도, 그죠? 한 365장을 150장으로 줄이 압축하면 되잖아. 그래서 간증집을 한번 남겨보세요. 한국말을 열심히 잘 쓰세요. 컴퓨터에서. 그거를 챗GPT로 돌려가지고 영어로 번역해서 아마존에서 공짜로 출판하니까 출판하세요. 공짜예요. 돈 드는 거 아니에요. 과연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간증 남길 것이 있을까? 그래서 여러분 살게, 그죠? 여기 보니까 왕은 그 인생 뭐 아름답고 칼찬 게 영광이고 온유와 공의와 위엄이 있고 왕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같죠. 근데 아니야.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가 영영하며 주의 나라 홀은 공평한 홀이냐. 그게 뭐야? Scepter 들고 있는 그 scepter가 영원하다. 그건 왕을 보면서 하나님을 superimpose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요한계시록에 그 입에서 날쌘 검이 나온다 그랬죠. 그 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은 왕의 결혼식의 멋진 모습을 그리고 있지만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왕 되시고 우리의 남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고 있는. 그리고 그걸 발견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앞에서 과연 그렇다면 나는 매일매일 정말 이렇게 그분을 위해서 살 수 있는가?
성령 하나님, 2025년 시작해서 15일이 지났습니다. 벌써부터 힘들고 어렵고 괴롭다고 불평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회개시켜 주시고 매일매일 우리가 간증이 남을 수 있도록, 간증을 이길 수 있는 신학도 없고 교회도 없고 목사도 없고 리더도 없습니다. 나의 간증, 내가 만난 하나님과의 간증, 이것을 do it again 또 이루어 주시고 매일매일 이루어 주셔서 매달 우리도 간증의 책이 나오고 매년 한 권씩 책이 나올 수 있는 365일로 채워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이시죠? 자, 내일 뵙겠습니다.